지난 일월 민가 쪽으로 전투기가 추락하는 것을 막고자 끝까지 조종간을 놓지 않고 순직한 고 심정민 소령의 유족이 김건희 여사로부터 자필 편지를 받았다. 앞서 유족은 지난달 열린 심소령 추모 행사에 참여한 김 여사에게 감사 편지를 보냈는데 이 편지에 김 여사가 직접 답장을 보낸 것이다. 이십육 일 심소령의 유족 등에 따르면 이날 오전 유족 측은 고 심정민 소령 어머님과 아버님 그리고 가족 여러분께라고 적힌 에이포 용지 두 장 분량의 편지를 등기로 받았다. 이 편지는 김 여사가 지난 이십삼 일 직접 쓴 것으로 편지에는 심소령의 희생에 다시 한번 감사와 경의를 표한다는 내용 등이 담겼다. 김 여사는 편지에서 심소령은 배우고 익혀서 몸과 마음을 조국과 하늘에 바친다라는 공군 사관학교 교훈을 온몸으로 실천한 영웅이라며 조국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한 숨겨진 영웅들을 정성껏 예우하고 남은 가족들을 돌보는 것은 국가의 의무라고 생각한다고 했다. 또 그 찰나의 시간에 존경하는 부모님, 사랑하는 아내, 수많은 사람들이 스쳐 지나쳤을 텐데 그 모든 것을 뒤로하고 자신의 생명을 던진 그 위대한 희생에 다시 한번 깊은 경의를 표한다며 심소령의 숭고한 희생정신이 길이 이어질 수 있도록 큰 관심을 갖고 성원하겠다고 했다. 앞서 유족은 이달 초 김 여사에게 심소령 추모 행사에 참석해줘서 고맙다는 내용의 편지를 보냈다. 지난달 십팔 일 서울 종로구 평창동에서는 심소령 추모 시집 발간회 겸 음악회가 열렸는데 김 여사는 이 행사에 비공식적으로 참여해 화제가 됐다. 심소령의 양친은 편지에서 영부인이신 김건희 여사님의 깜짝 방문으로 저희 가족과 그날 참석해주신 분들께 큰 기쁨의 선물을 주셨다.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썼다. 약 이 주 만에 직접 자필 답장을 받은 유족은 본지와의 통화에서 답장이 올 거란 기대 없이 보낸 편지에 이렇게 답장이 와서 가족들이 큰 감동을 받았다며 정민이의 희생을 잊지 않고 국가가 기억해주려는 노력에 가족으로서 매우 감사한 마음이라고 전했다.
안녕하세요. 김건희입니다. 그 제가 영상도 봤고 이제 우리 이 자리에는 우리, 우리 심정민 소령 우리 조국이라는 음악회 다들 우리 참석해 주신 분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가 십팔 일 순직 조종사 고 심정민 소령의 추모 음악회에 참석했다. 최근 전직 대통령 부인들을 잇따라 만나고 여당 중진의원 부인들과 간담회를 한 데 이어 이날 음악회까지 참석하는 등 광복 행보를 이어가는 모습이다. 대통령실 등에 따르면 김 여사는 이날 오후 서울 종로구 평창동에서 진행된 심소령 추모 음악회에 참석한 것으로 알려졌다. 윤 대통령은 동행하지 않았다. 김 여사는 추모 방명록에 당신의 고귀한 희생, 대한민국을 지키는 정신이 되었습니다. 라고 남겼다. 공군 제십 전투비행단 소속이던 심소령은 지난 일월 십일일 임무 수행을 위해 에프 파이브 이 전투기를 몰고 이륙하던 중 추락해 순직했다. 공군은 심소령이 민가 쪽으로 기체가 추락하는 것을 막고자 조종간을 끝까지 놓지 않고 야산 쪽으로 기수를 돌리다 비상탈출 시기를 놓친 것으로 판단했다.
고 심정민 소령의 생애.
지난 일월 민가 쪽으로 전투기가 추락하는 것을 막고자 끝까지 조종간을 놓지 않고 순직한 공군 제십 전투비행단 고 심정민 소령. 국가의 안보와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것이 자신들의 꿈이었던 영웅들이었습니다. 제복 입은 영웅들이 존경받는 나라를 만들어야 합니다. 위대한 대한민국은 조국을 위해 헌신한 이들의 희생을 가치 있게 만들 것입니다.
윤 대통령이 언급한 저분이에요. 고 심정민 소령. 추모 음석회 음악회 참석을 했는데 선고를 준비했다가 즉석 연설을 한 김건희 여사입니다. 아, 구정처장. 이 내용들이 좀 흥미롭더라고요.
네.
어, 젊은 이 군인의 희생 덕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날들을 선물 받았다고 생각하면 정말 대단한 희생, 사랑이었다고 생각한다. 뭐 진심을 다해서 여러 추모 연설도 당연히 했겠지만 실제로 김건희 여사의 즉석 공개 연설 어떻게 해석을 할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 언론에 공개된 즉석 연설 전문을 한번 읽어봤는데요.
예.
그러니까 대통령이 하는 연설하고는 조금 이렇게 결이 다르더라고요.
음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상당히 부드럽고 어떤 공감하는 내용, 그러니까 상당히 그 이 심소령의 희생에 대해서 굉장히 이 그 뭐랄까요, 이 감정적으로 굉장히 뭐 이렇게 존중하고 존경하고 이제 이런 표현들을 좀 썼는데, 그러니까 대통령의 어떤 공식적인 연설에 비해서 이 대통령 배우자의 어떤 즉석 연설은 상당히 일, 그 심소령 유가족이 듣기에는 상당히 우리 가족 또는 우리 아들의 희생에 대해서 굉장히 대통령 부인이 크게 이 그 의미를 부여하고 있구나. 뭐 어떻게 보면 좀 따뜻한 연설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런 점에서 보면 대통령의 공식 연설이 아닌 배우자의 즉석 연설을 통해서 이 간접적으로 이 심소령에 대한 그 희생에 대해서 좀 그 뜻을 전달하고 싶은 뭐 그런 내용이 저, 연설에 담겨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김건희입니다. 그 제가 영상도 봤고 이제 우리 이 자리에는 우리, 우리 심정민 소령, 우리 조국위원회 음악회 다들 참석해 주신 분들이 여기 다들 오시면서 각자 다 생각을 좀 하셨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분을 어떻게 아, 앞으로 음, 기억하고 이제 기념해야 될지 생각을 다들 하셨을 것 같은데, 아, 제가 만약에 그 당시 상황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참 쉽지 않은 선택이고 너무 찬란한 젊음이 있고 또 사랑하는 부인이 있고 존경하는 부모님이 계시고 가족이 있는데 그렇게 한순간에 젊은 친구가 그렇게 자기를 희생할 수 있는 결심을 한다는 거는 정말 우리가 가슴 깊이 생각해보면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 매일 우리가 부딪히는 문제들과 또 괴로움, 고통, 삶이 언제나 늘 즐거움도 많지만 힘든 면이 많잖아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힘든 하루하루를 살아가지만 우리 젊은 이런 젊은 군인의 희생, 희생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루하루 그래도 고통스럽지만 살아갈 수 있는 이 날을 선물받았다는 생각을 하면은 정말 대단한 희생이고 대단한 사랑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심정민 소령님은 어려서부터 가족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또 우리 국민을 사랑했고 나아가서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우리 모두를 지켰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음, 비록 이제 젊은 그런 젊은 인생은 우리를 대신해서 먼저 일찍 갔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 또 정신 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영원히 젊은 스물여덟 살에 스물아홉 살의 청년으로 우리한테 영원히 남아있겠죠. 음, 그래서, 아, 그래서 우리가, 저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참 하루하루가 힘들지만, 아, 이런 친구가 우리에게 또 하루하루 선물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 더더욱 많은 고통에서 이겨내려고 노력하고 또 항상 감사함을 느끼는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저한테도 큰 메시지를 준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오늘 와주신 분들이 한 분 한 분 너무 소중하신 분들이고 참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셨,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올해뿐만 아니라 매년 이렇게 심정민 소령의 어떤 죽음을 기억하고 애도하고 이런 날들이 항상 매년마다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